자, 들어가자. 예! <laughs> 유후!
병만수와 함께 계곡에 오다니, 계곡에 오다니. 오늘은 기필코 널 내 걸로 만들겠어. 야 병만수, 물놀이도 할 만큼 했는데 배구 한 판 할까?
배구? 좋지? 좋아. 그럼 편을 어떻게 정하는 게 좋을까? 우리가 5명이니까 3대2로 해야겠네? 뭔 소리야? 2대2로 해야지. 그럼 한 사람이 남는데? 경태 네가 심판 보면 되겠네. 그 조끼도 심판 보려고 입고 온 거 아니냐? 그런 건 아닌데. 자, 그럼 안경태가 심판이고 편은 어떻게 나누지? 이런 씨.
그럼 병만수하고 나하고.
병만수, 우리 둘이 가위바위보로 팀원을 뽑자. 병만수, 네가 진정한 남자라면 당연히 묵을 내겠지.
이 새끼가 그래도 아직 기회는 남아있어. 병만수가 날 뽑는다면.
안 내면 진다.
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잘했어 병만수.
치사한 녀석, 넌 지금 이 시간부로 남자가 아니다.
내 병만수 분석 파일에 따르면 힘, 스피드, 지구력이 더 뛰어난 서장미를 97.68% 정도로 3.32%의 병만수가 이민지를 좋아하는 확률을 배제시키면 아마 병만수는 서장미를 선택할 거야.
어서 어서 내 이름을 불러 병만수.
난 이미지 뽑을래.
야, 너 진짜로 이민지 좋아하냐?
좋아하긴 누가 좋아해. 서장미랑 편하면 너무 시시하니까 밸런스 맞추려고 그런 거야. 이유야 어찌됐든 나 열심히 해볼게 만수야.
병만수 가질 수 없다면 부셔버리겠어.
자, 그러면 우리가 먼저 서브한다. 내 파워 서브를 막아낼 수 있을까?
01이네.
오이 오이 서장미, 넌 나만 믿고 저 구석에서 수비나 하라고.
만수야 피해! 장미야, 너 혹시 만수를 죽일 계획이야?
내 힘의 20%밖에 사용하지 않았다.
만수가 왜 이렇게 안 나오지?
내가 힘 조절을 잘못했나? 설마 병만수가?
와! 야 서장미! 사람 죽이려고 작정했냐?
어휴, 역시 이 정도는 돼야 서장미의 남자지.
걱정했잖아 만수야. 얼른 나와. 심판! 이제부터 서장미는 서브 못하게 해라.
병만수, 너 뒤에!
내 뒤에 뭐?
방금 그건 뭐였지?
여긴 어디지? 지옥인가?
안녕. 가지마. 너무 외로워. 친구가 되어줘. 날 두고 가지마. 나랑 같이 있자. 나랑 놀자.
좋지.
우리 집에 가서 놀자. 얼른 따라와.
좋지.
병만수는 내 것이다.
고마워 장미야.
깨어났는가?
네 덕분에 살았어. 네가 와줘서 정말 다행이야.
반장으로서 해야 할 일을 했을 뿐.
항상.
내 옆에 있어줘, 장미야.